무상 아다리 보시겠습니다. 와, 구슬 내 아다리 진짜 못 잡는다. 안 된다, 안 돼. 오늘 겨우 하나 잡았다. 뭐 단타들 어찌됐든 간에. 확정거림이다, 확정거림. 아, 또 6이다. 씨발. 잘하는 거 봐, 이제. 아, 구슬 아다리 잡기 힘드네. 구슬이 안 되더라고, 나는. 구슬이 안 되더라고. 한번 보겠습니다. 아다리 그림. 감상하십시오. 불부터가 지금 막 작업 존나 들어가고 있지. 아, 어렵다, 어려워. 이래 아다리가 안 되나. 뭐 대충 해라, 그냥. 모션은 너무 많이 취하지 말고. 너무 많은 모션을 잡을 필요는 없다. 어차피 아다리인데. 뭐 조카도 장면 에러 나는 건 아니지. 뭐 90몇 프로짜리인데, 4개의 대가리 울었는데. 뭐 그림이 삐리한 그림으로 들어가노. 그런 장난 치면 안 된다. 녹색이 별로 안 좋은데. 최대한 빨간색이 나와야 되는데. 아, 그래, 여기 나와야 되네. 아, 됐다. 아, 씨발, 놀랬잖아. 요거 안 나오면 에라도 안 나온다, 안 준다, 이거. 아, 이거 안 나와서 안 나왔다, 이거. 아, 에럽다, 에럽다. 씨발. 구슬 아다리 처음 잡다, 지금 무다가 와가지고. <laughs> 구슬 아다리 이래 어렵나, 와. 이제 너무 열받아가 일랄라 했거든. 일랄라 했는데 아다리 왔다. 좋다 뻔했다, 와. 뒷방 바로 말 뻔했다. 카드 뺐다니까, 뭔가 카드 뺐다니까. 다른 카드 와, 다른 카드 받아요. 아다리 됐습니다. 오래가지마스.